아, 이번 시간은요, 회원님, 포천석입니다. 이 포천석과 채끝살을 준비했어요. 채끝살이, 채끝살을 준비했으니까 채끝살의 만남이고요. 어, 오늘도 역시 돌판에 고기를 구워 먹고, 저번 타임에 돌판을 구워 먹고 너무 맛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디움 정도로 먹는 사람들한테는 돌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medium well이나 그 위에 단계는 프라이팬이 좋을 수가 있는데 약간 덜 익혀 먹는 사람들한테는 돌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새로운 경험을 하려고 했고요. 채끝살은 인터넷에 올려드릴게요. 아시죠? 등심하고 그 다음에 안심하고 그 사이에 조금 있는 부분을 채끝살이라고 합니다. 요 채끝살도 완전히 특수 부위예요. 보시면은 요거 이렇게 마블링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것도 백 그램당 회원님 만 천 원입니다. 와, 백 그램당 만 천 원이니까 그러게 한우가 이렇게 비싸도 되는가 싶어요. 외국에서 사람들이 오는 한우를 그렇게 소개를 하는데 사실은 싼 금액이 아닙니다. 조만간에 제가 코스트코 점령 시간이 있을 거예요. 코스트코나 외국에서 바로 들어오는 고기가 얼마나 맛있는지. 그리고 또 하나 소스를 얻었는데 미군 부대 쪽으로 들어오는 고기들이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대요. 그래서 그런 고기도 한번 제가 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정말 맛있는 돌판을 찾고선, 그리고 나서 이 돌판으로 좀 싼 고기 있잖아요. 물론 한우가 퍼져나가서 많이 먹어야 좋지요. 그런 건 아니고 또 어떤 때는 저렴하게 먹을 수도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는 절반 가격에. 근데 외국에서 바로 온 거를 구워서 돌에 먹었는데 정말 한우 정도 아니면 더 좋은 맛이 난다고 하면 가끔씩 그런 맛을 즐기는 것도 좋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맛있게 구워지는 돌판을 찾는 게 첫 번째고요. 회원님, 굽는 판에 따라서 고기가 틀린 건 당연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 이 열점이 틀립니다. 얘 돌이랑 얘 돌이랑 당연히 온도가 틀려요. 온도가 틀리다는 거는 고기가 익는 지점이 틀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맛이 틀려지는 겁니다. 어, 어떤 게 맛있어는 개인이 정해야 되는 문제지만 과학적으로는 무조건 기름이 튀어나오는 점도도 틀리고 다 틀립니다. 그리고 소고기는 또 기름이 잘 안 나고요. 오늘은 채끝살에 우리 어, 캐나다에서 온 어, 돌판에 처음 구워 먹는 어, 여기 매제랑 동생입니다. 동생 어, 자니님, 아, 이름은 자니고요.
Hello again. My name is John. Uh, this is my brother-in-law, Grayson Che, uh, president of Tomo Korea, very successful businessman.
어, 진, 아, 저를 좋아한다는 겁니다.
<laughs> 부자입니다, 부자요.
형이고 토모코리아 president고 그래서 부자.
<laughs>
그렇게 해서 아, 오늘은 채끝살을 가지고 같이 먹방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Hello again, everybody. Uh, we're here at Tomo Korea again. My name is John, and today uh, we're gonna continue our series on grilling uh, Korean Hanu beef on a stone grill and a regular fry pan. And today we have, uh, it's called the 채끝살, and this cut of beef is the beef that is uh, between the shoulder blades and in between the spine. Uh, it's a cheaper cut of beef, uh, so it's like, uh, it's, it's about half price than the, the one that we, we had in the first video.
오케이.
And so yeah, let's see what happens. Let's see if it tastes better on the stone grill or the regular fry pan. Um, hope you enjoy the video. Thank you.
오케이. Start, start, cook.
Okay, here we go.
오케이, here we go.
Go, go, go.
그거는,
Okay.
그건 이거 데펴지면. 자, 형님, 그리고 항상 공지하는 거, 저희가 드리는 돌은 이번에도 일곱 명의 이번 주에도 요걸 드리는 건 아닙니다. 오늘은 요 거창석 계열이라고 해요. 이건 한국에 나오는, 어, 금방 뜨거워지는데요. 거창석 계열이라고 하고요. 여기에다가 한번 불 거고,
Okay, so we started up our grills here. Um, because the stone, it takes a little longer to heat up. So we're just waiting.
어이.
The fry pan is already ready to go. Uh, so here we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ll right.
어, 요거, one.
All right.
Alright. 오케이. 형님, 캐나다는 프라이팬 이런 걸 잘해서 고기를 잘 굽습니다. 아, 여기가 큰 거네. 고, 불이 큰 걸로 해야 되는데. 자, medium well.
<laughs> Yeah.
이쪽은 medium well 정도로 구울 거고요.
Yeah. Yeah.
이쪽은 medium 정도로 구울 거고, 형님 이렇게 구울 겁니다.
Mm-hmm.
맛있겠지요? 그리고 소고기는 기름이 많이 안 튀어서 요 정도만한 돌 갖고도 구워 먹을 수 있어요, 형님. 어, 이게 기름이 튀면 조금 닦으면 되고, 소고기는 의외로 기름이 많이 안 나고 안 튑니다. 그래서 작은 돌판에도 구워도 괜찮아요. 맛있어요. 여기는 벌써, 어, 익는 점이 높지요. 벌써 밑에 한, 이렇게 밑에 바바박 익습니다. 조금 더 있다, 이렇게. 아, 어, 여기는 네, 형님 저 기법 아시죠?
Oh.
돌판에 하는 거는 밑에서 불 한번, 위에서 한번 잘 한번 익감을 보십시오. 이렇게 싹 익혀줍니다. 이렇게 위에 기름이 달아나지 않게, 요건 저는 배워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기름이 안 달아나게 한번 싹 돌려주고요.
이거는 겉만 익는 겁니다. 지금 이거 토치로 하는 거는 겉만 살짝 익히는 개념이라 아마 그렇게 해서 맛이 더 향긋한 것 같아요. 어, 어떤 게 맛있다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냥 먹어볼 때마다 비교하거든요. 오늘은 영상 찍으시는 분도 한번 입맛을 보고요. 돌판이 맛있을까요? 후라이팬이 맛있을까요? 우리 같이 연구를 합니다. 여기 바싹바싹 하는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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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름이 삭삭삭삭삭삭 튀는 거 뒤를 뒤집습니다.
Very nice. Oh, look at all the juices. Oh, mm. Oh,
이렇게 그러니 이렇게 깊게 익는 거예요. 얇게 깊게 익는 거예요. 요거를 기름을 제가 한번 딱 맞춰주면 보십시오. 여기 스테이크 같이 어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바베큐 같이 이렇게 딱 한번 데펴주면 어우 아직 medium 왜 아직 medium이 안 됐어요.
mm. Mm.
요, 요거는 이쪽도 한번 보여주고 똑같은 고기입니다. 회원님 이렇게 여기 됐고 자, 어, medium으로 보니까 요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한 번 더 요거랑 차이는 요거예요. 근데 어떤 게 그러게요. 뭐가 맛있다. 요, 요 판 하나 갖고 이거 굽습니다. 한 판을. 어우, 벌써 냄새가, 어, 어, <laughs> 와.
Smells very good. Oh, ah,
회원님, 지금 배고프실 거예요. 지금 밥 먹을 시간인데, 일곱 시인데 밥 먹을 시간인데, 배고플 겁니다. 지금 그, 이렇게, 어, 이렇게.
wow, look at that. Beautiful. Wow,
와우.
wow, wow.
어, 요거 밑에도 같이 한번 불이랑 비춰주고, 요렇게, 요렇게.
Okay, let's look at the flame.
야, last 한번 뒤집습니다.
Right.
이제 끝이에요, 저는. 요렇게 하고, 원래, finish?
Right. Yep. Ready. Fry pan.
그래. 아, fry pan finish.
Yep.
예. 자, 오케이, 오케이.
Look at the torch. Okay. All right. Final. Uh, I think the stone looks better.
어, <laughs> 어, 그,
Yeah. Bill.
자, 이제 시식 시간입니다.
Okay. Okay. Time to eat.
Time to eat. Start eat.
Yeah. Here we go.
어, 회원님 요만큼씩.
Look at that.
와.
Look at that. Wow.
와, 자, 와, medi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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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Oh, be- beautiful. Beautiful. Oh.
이거, 이거, 어, 이건, 어떻게, 어, 어, 자, 자, 오케이.
Oh, this one's medium rare. Oh, that's good. It's good. Okay. Medium rare, medium rare.
자, first eat.
Okay.
어, 어, 오케이.
Go ahead, please.
저가, 자, 회원님 요거, 소고기 한 점, 요거 한 점, 요렇게.
Yeah. Okay.
자, 스타트.
All right.
저거, 돌, stone, 어, 프라이팬.
Yeah. Stone. Fry pan.
어, 저 stone. 돌부터 회원님 먼저 먹을게요.
Yeah.
어떤가?
Stone.
음, 채끝은 어떤가?
Mm.
먹어보고 나서 이번은 프라이팬이 생길 수도 이건 프라이팬.
Mm-hmm.
선생님 이건 프라이팬.
Drink some uh, water to clean my. Uh...
음.
Mm. Okay.
음. 이건 프라이팬.
Fry pan. Fry pan.
음.
Mm. Mm.
오늘 비슷해요, 이거는.
Yeah.
예. 근데 요게 지금 익힌 정도가 요거 좀 비춰보시면 이걸 너무 미, 너무 미디움으로 해서 이렇게 됐고 요거 이 정도고요.
Mm. Yeah.
요거는 형님 이 정도. 속까지 돌이 속까지 확 익습니다.
Mm. Yeah.
근데 좀 부드러워요. 또 어떻게 보면은.
Yeah. So the stone grill cooks the meat more evenly, uh, but the fry pan, it sears it on the outside.
어.
Uh, so if you want to get like a, a more thorough uh, cook, uh, stone grill is really good for this.
이야.
Yeah. For the fry pan, we cooked it medium rare.
오케이.
Okay.
어.
Mm-hmm.
자, 쌈장 먹어보고 영상 찍어주시는 분이 죽으려고 하는데요.
Mm-hmm. Wow.
이제
You guys must be jealous.
어, 확실히 또 틀려요.
Mm.
확실히. 자, 이거 먹으면 먹고 우리 찍어주는 게, 형님 찍어주는 게 사실 저희 여동생입니다.
Mm-hmm.
친동생이 어, 어,
Cameraman is uh, Mister Che's uh, sister, younger sister.
어, 제 동생이고, 오케이.
배고파요. I'm hungry now.
Sorry.
어, 캐나다의 은행에 이십 년을 있다가, 자, 어, 먹어도 돼.
Sorry, camera, camera woman. Oh, what's this?
먹어도 돼.
Oh,
와, 저한테도 기회가.
그렇지. 내가 찍는 것만 이렇게 얼굴은 안 보여드릴게요.
wow.
찍는 것만. 자, 이건 프라이팬입니다.
이거 보시겠습니까?
이건 프라이팬입니다.
예.
프라이팬. 여기 이렇게.
Mm-hmm.
우와, 이렇게 돌판, 작은 돌판에다가 이걸 하나를 다 구울 정도 되는 거예요.
Mm-hmm. Mm. Yeah.
나 이렇게.
I think the size is good.
차라리 회원님 지금 여론이 이거 물, 돌길도 안 팠는데 이 정도 갖고도 딱 됩니다.
큰 거 필요. 음.
뭐 비슷한,
와, 돌에 구운 게 맛이 정말 달라요.
음.
그치?
Yeah.
부드럽지?
네.
회원님 우리가 이거 돌 칭찬할 이유는 없는 사람들입니다.
육, 육즙이 살아있어요.
그냥 오, 이야.
Yeah.
와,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쌈장 시식을 하고 영상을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쌈장 시식을 하고, 와,
Okay, here comes the Korean uh, lettuce wrap.
어, 오늘,
This is how Koreans eat uh, barbecue.
어, 그냥, 오케이, 어,
Here we go. Oh, you can hear the grill. Fry pan's going. Okay.
형님 돌판.
Yeah.
어차피 맛있는 거 먹으니까 쌈장, Korean 쌈장.
Korean 쌈장. Yeah.
그래, 이것도 Korean 쌈장.
Look at that.
어, 저, 오, Korean 쌈장.
Yeah. Oh, look at that. Two pieces of meat.
Looks so
Two piece,
Two pieces.
yummy.
어, sorry, two piece.
Oh, wow.
<laughs> 네, 두 개 먹습니다, 나는.
Yeah.
우리가, 오케이.
Okay. Go ahead. Mm, mm, wow. How is it?
음,
어떠세요? Oh,
음, 음.
very happy. He's in heaven.
고기가 맛있는 건가요?
Yeah.
정말 맛있습니다. 음, 음,
Yeah. Because the quality of the beef is so good, it tastes good fry pan or, or stone.
음,
But uh, mhm.
아, 맛있다.
I like um, if you cook uh, medium rare in the fry pan, it tastes okay.
음, 음, 음,
But I think medium rare on the stone grill is better because it's more balanced, even cooked, right?
어, 어, 그, 음,
Yeah. 예. 저한테는 에, 돌판이 stone grill이 더 나, 맛있습니다.
어, 아, 그 자네 네가 그쪽에 넘었네.
예. 예.
형님, 이거 뭐 밴쿠버에도 돌승인가요? 이거 프라이팬도 맛있고 돌도 맛있는데 우선은 기름 나오는 어떤 성향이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오늘 또 맛있는 먹방을 초대해서 채끝살 먹방을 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돌이 맛있고 한국의 어떤 고기 굽는 문화들이 좀 틀린가 봅니다. 예를, 예를 들어서 보면. 그리고 고기를 어, medium well로 정말 잘 굽는 것 같아요. 프라이팬에도. 우리 프라이팬에 이렇게 작게 굽기가 힘든데 고기도 잘 굽습니다. 어떻게 보면. 근데 어, 정말 돌판에 굽는 어떤 고기의 맛도 있고 어, 계속 조금 고기 굽는 방법을 조금 더 연구해 나가는 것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포천석 정말 맛있습니다.
Yeah, I think it's easier to cook steak on a stone grill because it doesn't burn. But on a fry pan, it burns right away. So for beginners, it's easier to cook on stone grill. It's hard to burn the steak on the stone grill. So
어,
맞아요. 돌이 정말
that's that's my observation.
어, 어,
음, 그렇죠?
프라이팬에는 금방 타는데 돌은 고기가 잘 안 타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네,
그러면서도 육즙은 이렇게 보존을 해주니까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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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새로운 방법의 어떤 새로운 시각으로 오늘 유튜브 영상을 해봤습니다. 다음 주까지 더 맛있는 부위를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 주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 주까지는 특수 부위고, 그 다음에부터는 조금 싼 고기를 찾아다니면서 영상, 영상은 여기서 찍겠지만 조금 싼 고기의 맛있는 방법을 찾아서 드릴 겁니다. 선생님 죄송스럽지만 저희는 맛있게 먹겠습니다. 배고프시겠지만 고기 한번 구워 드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로, 어, 뭐래? 따라, follow me.
하트.
아, follow me 하트.
오케이. 하트.
Follow me 하트. 오케이.